부천에는 원미 마실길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부천 북부역에서 출발하여 8.4km 구간을 걸어보겠습니다. 부천역 북부광장에서 출발하여 좌측으로 접어들면 부천의 만남의 장소, 청소년들의 건전한 문화공간인 상상의 거리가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 걷다 보면 대학로가 나오며 몽당 한한길 선생이 설립한 부천대학교가 눈에 들어옵니다. 심곡 종합사회복지관을 지나 걸으면 심곡천 공원과 바로 옆 지역 예술가들의 전시공간인 네모갤러리가 있습니다. 1986년 콘크리트로 복개된 도로를 31년 만에 걷어내고 2017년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심곡 시민의 강이 보입니다. 시민의 강을 거슬러 끝까지 올라가면 좌측에 소명여고가 보이는데요. 그곳은 김수환 추기경이 1968년부터 1998년까지 이사장직을 재임했던 곳입니다. 왼쪽 골목길을 걸어 계단 위로 오르면 왕복 8차선 도로인 소사로가 나옵니다. 좌측으로 꺾어 조금 걸으면 조선 말기 일제 탄압을 피해 현재 석왕사터에 모인 승려들이 토굴을 파고 소규모 불당을 지어 기도를 올렸으며 주민들이 이곳에 들러 기도했다고 해서 절골이라고도 불리었으며 석왕사는 2005년 경기도 제102호 전통 사찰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석왕사 끝자락에서 좌측으로 꺾고 우측으로 접어들면 원미공원 문학동산 푯말이 보이는데 이곳에는 양기자의 소설 원미동 사람들이 배경이 된 원미동 골목과 재래시장 등 원미 23통의 풍경들과 1970년대 이후의 원미동 주변을 터널 벽에 잘 표현해 놓았습니다. 터널을 지나 곧장 걸으면 해발 167m의 원미산 정상으로 향하는데 주민들의 건강 걷기 코스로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정상을 지나 좌측으로 내려오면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 우측으로는 6.25 참전용사의 공적과 베트남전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싸우신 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해 1993년 6월 6일 현충탑이 재건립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아래 원미도서관이 있으며 도로 밑을 통과하면 시민들의 체육공간이 펼쳐지고 원미동 순복음교회를 지나 계속 걷다 보면 원미동 사람들의 거리, 원미 어울마당이 눈에 들어옵니다. 갔던 길을 역으로 하여 조금 올라오면 원미 종합시장이 보이는데 원미시장은 1985년에 생긴 재래시장으로 새우튀김과 감자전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바로 연결되는 시장은 부흥시장인데요. 감자전과 열무국수가 유명하다고 하니 꼭 맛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계속 걸어가면 금강시장 상가를 지나면 심곡 시민의 강으로 이어집니다. 부천 원미 마실길을 걸으며 부천의 근대 역사와 문학길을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